욥과 그의 친구들 간의 이 논쟁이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 이십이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욥과 그의 친구들 간의 이 논쟁, 변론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친구 중에 제일 연장자입니다. 엘리바스. 그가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등장을 해요. 그리고 욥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가 지적하는 이 잘못의 내용은 주로 욥이 과거에 부자였을 때 이웃들에게 친절하지 아니하고 부당히 대했을 것이라고 하는 그 선입견을 가지고 전제하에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 엘리바스의 지적은 당시에 이 부자들이 그 사회에 통상적으로 행했던 그 행위에 근거한 것이니 실제로 욥이 그랬는가? 그렇지 아니했어요. 여러분, 이 욥은 가난하고 힘든 자들, 과부와 고아들, 억울한 상황에서 신원하지 못하는 그들을 도와서 도움을 주었던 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엘리바스는 그렇게 욥을 몰아붙이는가 하면 그 가지고 있는 경험, 지식, 배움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이를 선지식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의 선지식은 인과응보의 원리였어요. 까닭 없이 고통이 왔겠느냐? 심는 대로 거두는 것 아니냐? 사람에게 고난과 고통이 오는 것은 죄값 때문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이 인과응보의 이 원리가 그의 마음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선지식에 근거하여 이 엘리바스는 당시 대부분의 부자들이 통상적으로 행했던 이 죄악을 쭉 열거를 해요. 욥, 너도 그들 중에 한 사람 아니겠느냐? 이렇게 누군가를 제대로 파악하지도 아니하고 그럴 것이다 지레 짐작하고 싸잡아서 죄인으로 취급하는 이와 같은 모습, 소위 세상 말로 도매금이다 뭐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바로 엘리바스가 그러한 모습을 갖고 있어요. 믿음의 사람들이 참 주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길을 걸을 때에 날 때부터 눈을 보지 못하는 자를 향하여 제자들의 마음에 제일 먼저 들어온 생각이 어떠한 생각이었습니까? 누구의 죄이오니까?
그의 부모의 죄요니까 아니면 본인의 죄요니까 그들의 선입견은 죄 때문에 보지 못하는 그 어려움을 갖고 태어난 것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 모습은 바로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답을 하셨지요. 요한복음 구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십니다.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여러분, 예수님의 답은 무엇이었어요? 죄 때문이 아니다. 왜 육신의 질고가 오는가? 우리가 지난 주간 금요일 밤에 금요 기도 시간에 함께 나누었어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다. 다 죄 때문이 아니다. 다섯 가지 요인이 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첫째, 지은 죄 때문이다. 둘째, 귀신이 들려 병들린 경우가 있다. 셋째, 더욱 견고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 주시는 허락하신 연단으로 인해 주시는 질병이 있다. 욥이 이런 경우죠. 그가 알아요. 그러므로 자신이 왜 이와 같은 고통을 당하는지 그가 잘 알기 때문에 그가 고백을 합니다. 다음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우리 찾아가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러니 연단으로서의 질고임을 그가 알고 있어요. 저는 만일에 하나 그러지 않기를 바라지만 여러분들이 질병으로 고난을 당한다면 이 세 번째 카테고리, 하나님께서 더욱 귀 쓰시고자 하셔서 주시는 연단으로서의 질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목회자로서 바라는 바람이죠. 왜냐하면 이 연단으로 오는 경우의 질병이란 곧 지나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와 같은 질병을 통하여 더 좋은 모습으로 더 깊은 넓은 큰 신앙으로 주님 앞에 설 것이기 때문에 기왕 안 오면 더 좋겠지만 질병으로 오기로 한다면 세 번째 카테고리 연단으로서의 질병을 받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자, 연단으로 주어진 질병이란 주님께서 더 강하게 일꾼으로 세우시기 위한 방편으로서의 질병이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은 연단으로서의 질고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을 했는가? 감당할 만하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감당할 만한 힘도 주시기 때문이다. 왜 그렇겠어요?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질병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성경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으로 주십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또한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연단으로 주시는 시험이나 질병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니 감당할 만하다. 감당하지 못할 것이면 주지도 아니하신다. 그리고 또한 감당할 힘을 주신다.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 그래서 결국 그 시험과 질병이 끝난 다음에는 더 믿음이 견고한 넓고 큰 신앙인으로 세우신다. 자, 네 번째 질병의 원인은 사람으로서 헤아리기 어려운 하나님의 경륜 속에 주어지는 질병이 있다 그랬어요. 죄 때문도 아니고 연단을 위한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태어날 때부터 장애인으로 태어나는, 장애를 갖고 태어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여러분, 이 성경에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치시고 보게 해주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보여주셨는데 다 그렇게 온전한 모습으로 고쳐주심으로만이 영광이 나타나느냐? 그렇지 않다. 사도 바울의 경우는 고쳐주시지 아니했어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성경학자들은 이 사도 바울이 고질병을 갖고 있었는데 간질병을 갖고 있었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상상을 해보세요. 그가 그처럼 능력을 행사하고 놀라운 주의 이적을 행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와요. 그런데 그와 같은 가운데 간질병, 발작이 시작되고 온몸에 경련이 일고 그런 모습을 보인다면 은혜가 되겠습니까? 본인의 마음에 그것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 그래서 그가 간절히 주님 앞에 세 번 기도했다, 성경의 말씀에. 그런데 답은 뭐였습니까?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었어요.
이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가 기도한 후에 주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러므로 그가 고백을 해요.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시더라. 사도 바울이 주의 말씀을 받아들이죠. 그래서 더 열심히 주의 일을 감당하는데요. 그가 뭐라고 고백을 하는가 하면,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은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와 같은 아주 굉장히 심오한 내용으로 그가 고백을 해요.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약할 때에 강하여짐이라. 그 많은 이적, 심지어는 죽은 유두고를 살려내는 그 능력, 그의 손수건만 병자의 온자도 병이 낫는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 이것이 내가 잘나서 내 능력이 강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약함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능력으로 주시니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 내가 약할 때 곧 주의 강함이 나타나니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주의 능력으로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이 약함을 오히려 자랑하겠다. 여러분, 이와 같은 고백으로 그가 행하니 주님이 그를 어여삐 여기시고 계속적으로 사용하셔서 크고 놀라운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셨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질병의 원인은 육체를 잘 관리하지 못해서 일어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육체를 잘 관리하지 못해서, 그래서 과도하고 지나친 것들, 뭐라고 그랬습니까? 과음, 과식, 그런가 하면은 과로, 과속, 절제력이 부족했어. 성령의 열매 중에 마지막 열매는 절제의 열매인데 절제하지 못해서, 그런가 하면 환경오염, 환경 파괴, 여러분 아시잖아요. 오존층이 파괴되고 몸에 해로운 광선을 받게 되니 과거보다, 여러분 이 모세의 시대, 그 이전에 노아 홍수 이전의 시대, 그처럼 오래 장수했던 모습이 오늘 이 시대에 그러지 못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서 장수하지 못합니다. 욥이 왜 그런 고통을 당하는가? 죄 때문이다. 엘리바스는 그렇게 선입견을 가지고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인과응보의 원리만을 내세워 내가 부자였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엘리바스가 지적하는 이 부자들의 이 짓는 죄를 쭉 열거를 하는데 육 절, 팔 절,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이 그런 내용이에요. 그 일련의 죄악들은 육 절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형제를 볼모로 잡고 헐벗은 자의 옷을 벗겼다. 그러므로 죄목이라면 무자비하게 강탈한 죄. 그게 당시에 부자들의 모습이었다. 칠 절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지 않고 가난한 자에게 음식을 제공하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죄목이라면 가혹할 정도로 불친절한 죄. 그런가 하면 팔 절에는 공유해야 할 토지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 그러므로 죄목이라면 권세를 이용한 강도죄. 구 절에는 과부와 고아를 무자비하게 학대한 죄. 이렇게 열거한 죄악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 부자나 권세자들이 쉽게 범할 수 있는 죄악들인데, 너도 그랬지 아니했겠느냐? 내가 부자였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지레 짐작을 해서 욥이 고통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이다? 너도 부자였기 때문에 그렇게 살지 아니하였느냐? 짐작하고 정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제대로 파악도 하지 못하고 지레 짐작, 선지식, 선입견, 도매금, 외모로 짐작하고 사회의 통상적인 잣대를 들이대고 내 기준을 근거로 사람을 평가하는 것은 참으로 주의해야 할 부분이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 들어와서 목회자 초년생으로 한국의 목회자들의 이미지가 어떠한가 알고 싶어서 제가 한 장로님에게 물었더니, 목사 그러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제 마음에는 예상하는 답이 있었지요. 성경 교사 또는 돌보는 자, 영적으로 양육시키는 자, 뭐 이런 이미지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렇게 물었는데요. 그랬더니 답이 뭐였는가 하면 그 떠오르는 이미지가 정치인이라는 거예요. 정치인. 어, 제가 그 말 듣고 휘청했잖아요. 아, 왜 목사가 정치인일까? 그러면서 제 마음에 그래서 한국교회가 가라앉고 있는 건가, 뭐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사실 정치권에 나가 있는 그런 목사도 있어요. 그 성향이 극과 극으로 아주 극보수적인 그런 목사도 있고 극진보적인 그런 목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미지가 생긴 것은 교회 밖에서만 이겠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목사가 권모술수를 사용하여 정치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가 마음에 새겨지지 아니했을까?
일종의 대형교회 세습의 모습도 그 중에 하나겠죠. 교인들의 대부분이 원치 아니하는데 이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공동의회를 하는데 아주 엉뚱한 시간에 그 공동의회를 정하고 그리고 통과, 통과했지요. 통과시켰어요. 그와 같은 모습들, 술수들, 바로 그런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날 그 이미지 정치인과 같다, 그 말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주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행여나 정치꾼의 모습으로 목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비춰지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고 돌봄과 양육과 전도에 집중하는 주의 종이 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그런 선입견을 갖고 있는 성도들의 마음에, 목회자의 그와 같은 이미지에 대한 그 상한 마음의 치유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마음의 목자는 양을 위하여 죽는다는 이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미지가 다시금 형성되고 부활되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또한 목사의 마음에 그려지는 성도의 모습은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아서 말씀으로 잘 양육이 되어지고 영적으로 잘 성장하여 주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충성되이 신실하게 섬기는 그와 같은 모습이게 하옵소서. 목사의 마음의 성도들의 모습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그와 같은 모습으로 기도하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마음에 엘리바스와 같이 이처럼 선지식, 자신의 기준, 경험이 다인 것처럼, 그러므로 그 선입견에 얽매여 사람을 판단하고 심판하고 정죄하는 그런 모습을 갖지 말고 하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와 같은 모습으로 신앙생활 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려움에 처한 자를 긍휼히 여기고 중보하고 기도하고 도우며 함께 주의 나라를 위하여 충성하고 봉사하며 전진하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에 나 한 사람 또 여러분의 모습이 되시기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해야 하겠습니다.